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오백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욥기 오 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욥기 오 장. 너는 부르짖어 보라. 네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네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둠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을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욥기 오 장입니다. 계속되는 엘리바스의 충고입니다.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욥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했습니다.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자신이 본 환상을 언급했습니다. 욥이 당한 고난의 근거를 과거의 범죄 때문이라고 규정하는 엘리바스의 논지가 사 장에 이어서 오 장에는 엘리바스의 더욱 구체화된 확고한 신념이 서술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은 엘리바스는 자신의 충고가 수용되지 않았다고 판단하여 죄에 대한 보다 적극적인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육 절은 자기 의존적 신앙에서 벗어나 신의존적 신앙으로 돌아오라고 욥에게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구분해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 욥의 어리석음을 꾸짖습니다. 팔 절에서 십육 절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은 징계 뒤에 오는 행복을 말함으로써 욥에게 적극적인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강조점입니다. 첫째, 엘리바스는 계속하여 고난의 원인은 바로 인간의 죄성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은 욥의 재산과 가족의 상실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은 욥 자신이 겪는 육체적 고통은 이러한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은 욥이 불평을 합니다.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은 죽음을 갈망하는 것은 욥의 신앙이 잘못된 데서 기인하는 것이라고 엘리바스는 계속해서 끈질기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구 절의 말씀은 엘리바스는 욥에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십 절은 인자하심, 십일 절은 긍휼하심을 설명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고난을 탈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논리를 펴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엘리바스의 주장 속에는 다음과 같은 모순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섭리의 일면만을 증거하였습니다. 죄악에 대해서 철저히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만을 강조함으로써 온유하시고 자비하신 사랑의 하나님에 대한 측면을 소홀히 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는 이웃에게 섣부른 훈계나 충고를 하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상대에게 도움을 주지 못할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상대가 당하는 고통의 심오함 속에 들어가 보지도 않고 일반 원칙이나 원리로 평가하고 급한 처방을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때로는 전혀 무익할 수도 있다 하는 사실을 깨달아 상대의 구체적 상황을 정확히 인식한 후에 조처를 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 보겠습니다. 고난은 인간 스스로 자초한 결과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엘리바스는 자신의 주장이 정당하다는 것을 확신하였기 때문에 본 단락에서도 욥의 고난과 범죄를 계속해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육 절과 칠 절에서 여러 가지 인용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주장이 정당하다는 것을 논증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절에서 엘리바스는 죄인들은 자신의 죄로 인하여 멸망한다. 죄인들의 복은 기한이 있다라고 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시기, 기한이 어리석은 자를 멸한다. 참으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은 죄인들에게는 분명한 심판이 있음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심판이 있다 이는 거죠. 엘리바스의 관점에서 볼 때 경건하지 못한 자가 받을 징계에 대하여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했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 고난의 기원, 보편성, 불가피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강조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엘리바스는 욥이 처해 있는 상황을 매우 비판적인 관점에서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엘리바스는 시편 팔십구 편 일 절에 언급한 거룩한 자를 일 절에서 인용해 주었습니다. 너는 부지, 부르짖어 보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누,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어쩐 피조물도 인간을 도와줄 수 없다는 주장을 펼치는 겁니다. 둘째, 엘리바스의 충고에도 불구하고 욥이 계속해서 완고한 자세를 유지했습니다. 엘리바스는 자신의 강변을 계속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주장에 대한 강도를 가일층 높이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고난은 범죄에서 온 것으로 인간 자신의 책임이며 범죄의 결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이 같은 논조를 통해 욥의 완악한 고집을 드러내고자 했던 것이죠. 엘리바스의 이러한 강론은 우리의 생활 전체 영역에서 명심해야 할 산 교훈입니다. 고난 그 자체가 인간 개인의 잘못된 행위로 인해 올 경우에 엘리바스의 설득은 매우 타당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과 고난을 당할 때 먼저 자기 자신을 잘 살펴 성찰해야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왜 이런 환경에 처하게 되었는지 라고 자기 자신을 잘 살핀다면 좋은 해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은 엘리바스가 하나님께 불평하는 자의 어리석음과 그 결과에 대하여 언급함으로써 욥의 불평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논지의 결론 부분이 시작되는 본단락입니다. 욥의 죄에 대한 날카로운 지적이나 앞날에 대한 아무런 언급을 잠시 중단하고 절망 속에 빠져있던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긍정적이고 온화한 속성들의 눈을 돌리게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하나님을 의뢰해야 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 절에서 십사 절 하나님의 속성들을 언급하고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욥의 회개를 한 엘리바스의 변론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본단락이 강조하는 강조점입니다. 첫째, 매우 뛰어난 시적 표현을 사용해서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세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기 원하시기 때문에 성도들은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고난 중에서의 권고와 지시를 위하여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 아니라 그 고난을 참을 수 있는 인내를 얻기 위하여 고난을 통해 의도된 영적 유익과 향상을 위하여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이와 같이 하나님을 의뢰할 때 찾아오는 것에 대하여 설명한 후에 엘리바스는 욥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인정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내적 간구는 무엇보다 먼저 인간에게 내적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이 평안은 인간의 적극적인 수고에 의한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마지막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징계 뒤에 오는 행복입니다.
일 절에서 십육 절은 엘리바스의 지극히 도식적이고 냉정한 사고체계가 강연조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직접적인 권고의 내용이 이인칭 시점으로 서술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징벌이 가지고 있는 복에 대하여 피력함으로써 지금까지의 주장과는 달리 고난이 연단의 과정이 될 수도 있음을 간접적으로 언급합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신 목적에 순응하여 복을 회복하라 권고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외적 죄악에 대하여 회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하나님의 징벌이 가지고 있는 목적과 그에 순응할 경우 오는 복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강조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엘리바스는 욥에 대해서 적절한 경고와 권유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엘리바스는 욥에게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라는 말을 강조하는 바 인간의 본성적인 유대감을 억제하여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복종시키고 현재의 상태가 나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멀리하지 말며 징계를 소홀히 하지 말고 무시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둘째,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은 엘리바스는 기독교 진리의 역설적인 사상, 즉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재난 가운데서 얻게 될 복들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인간들에게는 비참하게 보일지라도 만일 인간이 그것들에게 순종한다면 실제로 징계는 인간에게 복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의 견책을 징벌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쁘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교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여기시기 때문이라는 것이고, 현재의 평안함은 미래의 슬픔이 될 수 있으나 현재의 고난은 장래의 평화를 가져올 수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통하여 자신의 잘못된 삶을 변화시키며 복종과 겸손을 배우게 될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할 것이라는 진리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독하고 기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승리가 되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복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가 미래를 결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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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